네. 제가 오늘 제가 만난 하나님을, 그분을 말씀드리려고 해요. 여기 계신 분들은 다 주님 믿으시는 분들인가 봐요. 맞죠? 그래서 다들 이렇게 얼굴 표정이 밝고 행복하구나. <laughs> 저는 어렸을 때부터 교회를 다녔는데요. 그때는 그냥 주일에 몸만 교회에 나가는 그런 성도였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제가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게 된 건 20살 중반 때 만나게 되었어요. 제가 중학교 때부터 가수의 꿈을 키웠는데 그때는 제가 메탈이라는 장르를 굉장히 좋아했어요. 저랑 잘 안 어울리죠? 네, 그때는 와 막 이렇게 목을 혹사시켜가면서 그렇게 노래를 부르고 했는데 그냥 대학교를 들어갔어요. 그리고 1학년을 재학 중에 그 고등학교 때 알게 된 매니저가 저한테 다시 연락이 왔어요. 아직도 가수할 생각 있냐고. 그래서 가수할 생각 있다고 했어요. 왜냐면 그때는 제가 또 팝, R&B, 발라드 이런 장르를 좋아하게 되어버렸거든요. 계속 메탈을 좋아하지는 않았어요. <laughs> 네. 지금도 여전히 락은 참 좋아하지만 그래서 굉장히 큰 회사였어요. 그 회사에 이제 연습생으로 들어갔는데 그때 참 많이 힘들었었던 것 같아요. 왜냐면 앞이 보이지 않고 계속 연습만 했었으니까. 근데 그 회사에는 굉장히 유명한 남자 그룹 가수가 있었어요. G.O.D라고. 그래서 저희는 G.O.D처럼 잘 나가는 가수가 있는데 뭐하러 또 남자 신인을 내냐 해서 여자 신인이 나왔어요. 그때 나왔던 친구들이 러브라는 친구예요. 전혜빈 씨도 있고 오연서 씨, 그분도 있는. 그분들이 불렀던 노래가 오렌지걸이라고 그 자기의 정체성을 오렌지에서 찾은 친구들. 네, 농담입니다. 그래서 오렌지걸을 부르는 그 러브라는 그룹이 나오게 되고 저희는 이제 버림을 받게 돼요. 그러다가 BM이라는 회사에 들어가게 됐어요. 그 회사 사장님께서 내가 앨범을 내줄 여력은 안 되는데 여기 와서 청소하고 연습하라고. 그래서 거기서 청소하고 연습하기 시작했어요. 그 회사에 있었던 가수는 밀크라고 문희준 선배님이 키웠던 가수예요.
우유 속에서 자기 정체성을 찾은 우리 밀크. 네, 이것도 농담이에요. 각자 다 우유가 있었어요. 어쨌든 그 친구들과 또 이제 더원 형님이 그 회사에 있었죠. 그래서 그 형님께 노래도 배우기도 하고 참 재밌게 이렇게 연습하다가 JYP에 이제 오디션이 있다라는 얘기를 듣고 오디션을 봤는데 합격한 거예요. 근데 노을 멤버 마지막 멤버로 합류하게 됐어요. 처음 멤버들을 딱 봤는데 참 기분이 좋았어요. 왜냐면 다들 노래를 너무 잘하거든요. <laughs> 다른 회사에 있었을 때는 제가 리드 보컬이었고 제가 이렇게 노래를 이끌어 갔었어야 됐는데 이 멤버들을 딱 만나는 순간 다 리드 보컬인 거예요. 그래서 아, 이 사람들과 같이 음악을 하면 뭐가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참 많이 이리저리 버림도 받고 힘들었는데 아, 이제 JYP라는 좋은 회사를 만나고 이렇게 좋은 멤버들을 만나서 이제 잘 되려나 보다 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죠. 그래서 참 많은 투자를 받아서 저희가 1집 앨범을 냈는데 그 앨범이 생각보다 잘 되지 않았어요. JYP처럼 이렇게 큰 대형 기획사는 많은 돈을 우리가 수입을 내지 못하면 회사가 사실 운영이 안 돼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숙소에서 쫓겨나게 되고 이제 다음 앨범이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게 되는 상황이 닥쳤어요. 그런데 한 프로듀서 형이 그래도 한 번만 더 내보자 해서 2집이 나오고, 근데 그것도 사실 JYP 그 회사에는 만족이 되지 못했고 한 번만 더 해보자 해서 3집이 나왔는데 그것도 그냥 그랬어요. 그러다가 저는 JYP와 이제 솔로 계약을 맺게 됐는데 그때 당시 또 이제 B라는 우리 월드스타 Come On Yo 하는 그 지훈이가 이제 JYP랑 재계약을 안 하게 되는 시점이 되면서 저도 같이 이 계약이 되어 있는데 회사에서 이제 다른 회사로 팔려가게 돼요. 왜냐면 사실 그렇잖아요. 뭐 JYP, B 없으면 뭐 없지 않냐 이런 얘기에 저는 진영이 형이 힘들었어요. 충분히 힘든 그 마음을 저는 지금 이해를 해요. 그래서 저는 다른 회사로 팔려가고 진영이 형은 원더걸스를 만들고 원더걸스는 대박이 났어요. 이런 과정 속에서 하나님을 원망했어요. 내가 크리스찬이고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셨는데 왜 이렇게 잘 되게 하지 않으실까? 나 잘 되게 해주시면 하나님께 영광도 돌릴 거고 하나님 위해서 더 살 텐데 왜 아버지는 이렇게 날 힘들게 할까? 그리고 다른 잘 나가는 친구들을 보면서 참 많은 질투가 제 안에 있었어요. 그때 저는 미제이라는 예배를 알게 됐고, 그 예배를 계속 드리면서 조금씩 하나님께서 나를 만지심을 알게 됐어요. 그리고 어느 순간 그 십자가 복음에 대한 그 설교를 들을 때 저는 그 복음 앞에 완전히 무너지게 돼요. 십자가 앞에 서니까 나의 그 더러운 것들이 다 드러나기 시작했어요. 아버지께 하나님 나 잘 되게 해주시면 영광 돌릴게요라는 그 고백이 거짓 고백인 거예요. 왜냐면 뜨면 어떤 차를 몰까? 돈을 많이 벌면 어떤 걸 입고 무엇을 먹을까로 나의 생각이 가득 차 있고 그런 내 모습을 하나님이 비춰주셨어요. 다 나를 위한 신앙이었고 나를 위한 기도였고 모든 게 다 그냥 내 중심, 내가 우상이 되어버린 그런 나의 모습을 발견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떠야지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라는 것은 착각 중에 착각이라는 마음을 주셨어요. 절대 그렇지 않아요. 지금 아버지께 올려드릴 영광이 있고 그분이 받으실 영광이 있는데 그걸 저는 세상적인 기준에 갖다 대었어요. 저는 그 실력이 되지 못했었어요. 그냥 뜨고 싶었던 것뿐이에요. 영광은 갖다 붙인 거죠. 그런데 아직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심으로 하나님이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다고 로마서에 얘기하고 있어요. 아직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한참 멀었을 때, 여전히 죄인이었을 때, 그리고 그 뒷절에는 또 하나님과 원수 되었을 때라는 말도 나와요. 어떻게 이런 나를 하나님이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보내셨지? 그 하나님의 사랑은 사랑을 뛰어넘는, 사랑이라는 단어로 다 표현할 수 없는 놀라운 어떤 단어가 없어요. 그 사랑이더라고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나 균성이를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 십자가 복음을 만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 십자가 복음 앞에 뒤집어지게 되고 나의 가치 또한 바뀌어졌어요. 이전에는 인기를 쫓고 돈을 쫓고 어떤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싶고 명예나 어떤 이런 것들이 가득 차 있었다면 그것이 완전히 주님으로 바뀌어져 버렸어요. 주님이 나의 최고의 가치가 되어버렸어요. 그 십자가 복음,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에 이제는 반응하고 싶어요. 그래서 정말 잠깐 왔다 가는 세상이잖아요. 이 잠깐 왔다 가는 세상, 주님이 나의 최고의 가치가 되어주시고 내 삶의 최고의 목적이 되어주시고 또 나의 신앙의 근거가 되어주시게 되었어요. 그래서 그 주님을 찬양하는 그 마음을 고백하는 노래를 준비해 왔는데요. 이 시간 아버지께 그 찬양을 올려드리고 싶어요. 주 보혈 날 정결케 하고 주 보혈 날 자유케 하니 주 앞에 나 예배하는 이 시간 나의 모든 것을 주께 드리네. 주의 손 날 위에 찢기셨고 주의 발 날 위에 박히셨으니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주를 위해 사는 것이라. 주의 손에 나의 손을 포개고 또 주의 발에 나의 발을 포개어 나 주와 함께 죽고 또 주와 함께 살리라. 영원토록 주 위에 살리라. 주의 손에 나의 손을 포개고 또 주의 발에 나의 발을 포개어 나 주와 함께 죽고 또 주와 함께 살리라. 영원토록 주 위에 살리라, 주 위에 살리라. 주의 손 날 위해 찢기셨고 주의 발 날 위해 박히셨으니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주를 위해 사는 것이라. 주의 손에 나의 손을 포개고 또 주의 발에 나의 발을 포개어 나 주와 함께 죽고 또 주와 함께 살리라. 영원토록 주 위에 살리라. 주의 손에 나의 손을 포개고 또 주의 발에 나의 발을 포개어 나 주와 함께 죽고 또 주와 함께 살리라. 영원토록 주 위에 살리라, 주 위에 살리라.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 들은 가수 강균성님의 간증은 저에겐 너무나 충격적인 이야기였습니다. 저의 버킷리스트 중 하나가 교회에서 간증하는 것이었거든요. 돌이켜 생각해보니 간증에 대한 버킷리스트는 강균성님의 말대로 하나님을 높이는 것이 그 목적이 아닌 내 성공이 목적이며 그것을 자랑하고 사람들, 세상에 인정받고 싶은 것이 나의 목적이자 욕심이라는 사실을 깨닫고 너무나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오늘은 어떤 기도를 하며 퇴근을 해야 할까요? 하나님, 저의 기도가 내 중심에 나를 위한 기도, 내 욕심을 채우기 위한 기도가 아닌 진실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 다시 한번 회개와 간구를 드려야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